네, 안녕하세요. 오늘 십일월 칠일 목요일입니다. 아, 지금 아홉 시 이십 분인데요. 오늘도 아, 길박사연합에 가입하시는 분 계셔가지고 상담 한 두 시간 정도 하고 아, 출발을 했습니다. 아, 첫 콜로 오산 양산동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아, 양산동은 사실 약간 오산 중에서도 약간 외진 곳이에요. 어, 약간 벗어난 지역인데 일단 뭐 도착 한 시간 뒤면 도착하니까 일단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아, 첫 콜로 숙제도 완료하고 뭐 넉넉한 금액으로 출발을 해 보겠습니다. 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네, 현재 시간 열 시 이십구 분, 아, 오산 세마 이편한 세상 아파트 도착했습니다. 아, 지도를 보니까 뭐 사실 이쪽 자주 오는 데는 아니죠. 예전에 한번 와서 이쪽 손님 내려드리고 한신대학교 맞은편에서 콜을 한번 잡아갖고 수원을 간 기억이 나는데, 아, 이쪽은 지금 오산보다는 병점이 가깝습니다. 병점역으로 이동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 혹시라도 지금 이 시간에는 뭐 버스가 다니니까 상관은 없는데 새벽에 오시면, 음, 택시 타고 병점역, 어, 시네마 쪽으로, 어, 롯데 시네마 쪽으로 이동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거리상으로 기본 요금 정도 나올 것 같으니까 이쪽에 가격 잘 받고 오신 분들은 택시를 이용해서 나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병점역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스타벅스도 보이고 병점역 인근에 이쪽이 이제 다 먹자니까 이쪽으로 바로 이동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버스를 좀 기다렸다가 한 칠, 팔 분 정도 기다렸다가 병점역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좀 늦었습니다. 지금 열 시 사십팔 분인데요. <laughs> 여기가 진안동 병점역 인근에 있는 먹자입니다. 먹자. 진안동. 이쪽에 뭐 롯데시네마도 있고요. 나름대로 휘황찬란하네요. 뭐 자주 오는 지역은 아니고 <coughs> 현재 콜수가 너무 없습니다. 지금 목요일답지가 않아요. 천이백 콜, 수도권 총콜수 천이백 콜. 아, 어디론가 멋지게 가기에 <laughs> 좀 적당하지 않은 무서운 가격입니다. 지금. 아, 인근에서 동탄 이 반도 유보라 십 차 완전히 끄트머리죠. 그쪽 콜이 하나 이만 원에 떠 있는데 아무도 안 잡아갑니다. 이만 오천 올르면 한번 가볼까요? 아, 근데 그쪽에 자배 신청을 안 해놔가지고 저한테 그 기회가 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휘황찬란한 곳에서 한번 콜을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네, 지금 현재 시간은 열한 시입니다. 지금 병점 롯데시네마 인근에서 노래방 없어 콜인데 광교 이유동 이만 원에 콜 뜬 거 잡았습니다. 뭐 멀지 않은 거리니까 한 이십 분 정도면 갈 것 같아요. 음, 슬슬 올라가야죠. 생각보다 콜이 없어갖고 쫄립니다. 쫄려. 자, 이유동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육 분입니다. 야, 제대로 한번 당했습니다. 제대로 한번 당했어. 아니, 이 새끼가 노래방에서 겨나와가지고 차는 뭐 존나 삐까번쩍한 차인데, 아니, 내비를 이제 그 광교 사십 단지 가자는 거죠. 이게 이의동도 아니고 하동인데, 에이, 그래도 이제 탄 손님이니까 그냥 가자 싶어서 그냥 출발을 했는데, 뭐 수원 어디 뭐 식당을 들렸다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식당 이름이 뭐냐고 그래서 식당을 뭐 찍었더니 원래대로 내비는 한 이십 분 정도면 도착할 시간이었는데, 어, 내비를 찍으니까 삼십 분이 넘는 거예요. 삼십이 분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사장님, 이거 경유가 십 분 이상 늘어나가지고 한 삼십 분이 넘는다고, 이건 가는 길이 아닌 것 같다고 좋게 말을 했는데 분명히 가는 길이라는 거죠. 아, 알았다고 그러고 이제 싸우기 싫어서 그냥 오기는 왔는데, 야, 이 개새끼 이거 사십 분 걸렸어요. 사십 분. 참나 어이가 없네. 아, 싸우려다가 제가 또 뭐 그 정도에 제가 뭐 손님하고 시비 붙어가지고 돈 뭐 오천 원 만 원 때문에 싸우고 싶지도 않고 해서 그냥 잘 가라고 했습니다. 아이, 진짜 뭐 양아치도 아니고 이건 뭐 비용신 같은 새끼가 뭐 그딴 식으로 길을 알려줘가지고, 아, 이래서 이게 진상들이 많다니까 이거 진짜. 자, 멘탈 정리하고요. 일단은 엄청 손해본 느낌이 들어요 사실은. 이 착지도 별로고, 지금 광교 사십, 사십 단지는 버스 없으면 상현역까지 도보로 한 십 분 걸어가야 됩니다. 에이, 정말. 자, 일단 멘탈 정리하고 다음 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이쪽에는 콜이 없죠. 진짜 안타깝게. 자, 이동 한번 해볼게요. 네, 아까 광교 사십 단지에서 마침 마을버스 하나가 막차가 이제 지나오는 버스가 있어서 그 차를 타고 상현역으로 왔는데요. 지금 상현역에서 길동, 길동역이라고 그 삼만 오천 원짜리 오다가 떠서 잡았습니다. 다행입니다. 뭐 시간 한 사십오 분 안에 도착할 것 같고요. 어, 길동역으로 바로 이동을 해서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이 벌써 열두 시 오십이 분입니다. 현재 위치는 길동역하고 굽은다리역 사이에 도착했습니다. 아, 뭐 삼만 오천 원, 뭐 가격 나쁘지 않았습니다. 잘 타고 들어온 것 같고요. 자, 지도 잠깐 설명드릴게요. 자, 길동역이 여기고 굽은다리가 여기입니다. 자, 이쪽보다는 이쪽이 먹자 강세죠. 이쪽에 길동역 주변으로 그쪽이 강세입니다. 조금 전에 제물포역이 삼만 원 했더니, 아유, 개놈의 새끼들. 아유, 인천분들 편안하게 가십시오.
자, 이쪽에서는, 어, 이 길은 지금 심야 버스가 다니는 라인이에요. 강남으로 바로 가는 버스는 아니고, 아, 천호 사거리를 걸쳐서 워커힐, 아, 광장 사거리 걸쳐서 군자역 이쪽으로 해서 시내 들어가는 버스인데, 어, 만약에 이제 강남을 가실 거면 길동 사거리에서, 어, 택트를 해서 강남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요. 어, 택트리 좀 여의치 않으면 버스를 타고, 어, 군자역 오 번 출구에서 내리셔가지고, 어, 강남 들어가는 엔 육십이 번 버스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쪽 길동에서 콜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길동, 어, 사거리 쪽으로 이동을 살짝 해가지고 그쪽에서, 어, 뭐 좀 멀리 가는 거 좋겠는데 멀리 가는 거 하나 떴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매출은 십만 오천 원. 아, 그, 아씨, 그, 뭐야, 광교 간 사람. 진짜 욕 나온다, 욕 나와. 아, 그 새끼 때문에 아주 오늘 또 짜증이 좀 납니다. 잊어버리려고 해도 또 사실 잊어버리기 쉽지 않잖아요. 뭐 물론 이제 오늘 일 끝나고 소주 한잔 하면서 다 잊어버리겠지만은 그래도 일단 기억에 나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저는 길동 사거리 쪽으로 슬슬 이동하겠습니다. 네, 한 시 팔 분입니다. 지금 길동 사거리까지 걸어 내려왔는데요. 아, 내려오면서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우와, 씨, 이거 뭐야. 하안동 사만 천 원. 와, 졸라 아깝다. <laughs> 내가 잡을 수도 없었겠지만. <laughs> 아유, 올라오자마자 없어지네, 진짜. 아, 저는 더 멀리 가는 거 사만 오천 원짜리 잡았는데, 아, 하안동 아깝네요. 여기 근처에, 아, 어디야? 건영 미가 아파트 후문 쪽에서, 어, 향, 향남, 향남 풍미 아이온 아파트 가는 거 사만 오천 원 현금 콜 하나 잡았습니다. 음, 자, 향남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가야죠. 뭐 여기서 에이, 뭐 콜도 없고. <laughs> 한번 향남으로 가보겠습니다. 도 아니면 뭐죠 뭐. 이동 고고. 네, 지금 시간은 두 시 십팔 분입니다. 십팔 분이고요. 향남 여기 읍내 쪽 도착했는데, 야, 향남이 이렇게 죽을 줄이야. 누가 알았겠습니까, 진짜. 향남, 읍사무소, 홈플러스 이쪽 사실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상당히 콜이 많은 지역이었습니다. 아, 오늘 목요일인데 완전히 적막강산입니다. 적막강산. 후. 자, 보실까요, 지도를. 야, 근데 향남을 송파에서 들어오는데 약 한 시간, 한 시간은 안 걸렸고 한 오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요. 야, 발안 아이씨, 그 봉담 아이씨 나와가지고, 오, 이렇게 뭐 한 십 킬로미터를 들어오네, 시골길로. 근데 뭐 몇 번 와봤는데 오늘 이상하게 좀 멀게 느껴집니다. 이 향남이라는 마을이. 자, 제가 있는 위치는 향남 일 지구고요. 자, 이쪽으로 이제 더 가면 이 지구죠. 사실은 아, 피크타임에는 일 지구도 괜찮지만 이 지구에서 콜이 많이 나오니까 아, 한 열 시나 열한 시 안에 도착할 수 있는 콜이라면 향남은 들어오셔도 됩니다. 그러시고 여기 홈플러스, 홈플러스 보이시죠? 이쪽 앞쪽으로 이제 셔틀을 탈 수도 있고, 어, 택트를 해서 수원 인계동 삼천 원이면 인계동 나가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더 늦은 시간에는 여기 향남 환승터미널 있죠? 이 앞에서 어, 사당역으로 가는 버스가, 아, 그 빨간 버스 두 개가 있습니다. 빨간 버스 두 개가 있으니까 한 다섯 시 정도면 아마 출발하는 걸로 제 기억에 있거든요. 지금 봉담 읍사무소 쪽으로 해서 고속도로 타고 과천 의왕간 타고 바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한 시간 정도면 사당동으로 들어갈 수 있는 버스가 있어요. 두 코스가 있습니다. 두 코스가. 아, 지금 날씨가 지금 장난 아니에요. 아, 정말 옷 단단히 입고 다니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정말 이제 겨울이 다 왔습니다. 아, 향남 읍사무소 쪽으로 이제 홈플러스 쪽이죠. 홈플러스 쪽으로 슬슬 걸어 내려가고 있고요. 셔틀이 먼저 오면 셔틀을 타고, 아, 택시가 먼저 오면 택시를 타고 인계동으로 빠져나가는 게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향남, 아우, 새벽 이 어중간한 시간이죠 지금은 사실. 어, 물론 이제 사만 오천 원 가격이 뭐 넉넉치는 않았습니다. 그냥 최소 오만 원 정도는 받았으면 하는 금액인데 짤탱이 없네. 오늘 뭐 팁도 안 나오고, 아, 오늘은 뭐 팁 없는 날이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최선을 다 했지만 팁은 없습니다. 어후, 추워. 자, 일단 여기서 <laughs> 야, 정말 자동 목적지 배차 설정은 이빠이 해놨어요. 이빠이 해놨는데 하나 걸리면 이제 뭐 기본 사만 원, 오만 원짜리로 탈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매출은 어, 네 콜 타고 십오만 원. 네 콜 맞죠? 하나, 둘, 셋, 넷. 네 콜 타고 십오만 원. 자, 여기서 제대로 된 거 하나만 떠주면 이십 개 찍습니다. 뭐 허다못해 제가 김포, 파주 고양까지 목적지 배차 다 해놨습니다. 아, 인천까지도 다 해놓고요. 의정부까지도 해놨습니다. 의정부. 의정부 여기서 오만 원에 갈까요? 오만 원 더 줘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키로수가 한 팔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니까. 근데 오만 원 뜨면 갈 것 같아요. 나 같으면. 일단 오만 원만 찍으면 이십만 원 되니까 오만 원 떠주면 갈 것 같아요. <laughs> 미친놈인가? 팔십 킬로미터 오만 원? 시간상으로 한 시간 반. 아, 의정부까지 가는데 한 시간 반 정도? 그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에휴, 일단 떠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죠. 아, 정말 조용하다, 조용해 진짜. 저기 아까 지나오면서 어떤 기사분 홈플러스 앞에 서 계셨는데 아직도 혼자 쓸쓸하게 서 계시네요. 안타깝습니다 진짜. 아, 자, 일단 어떻게 됐든지 간에 뭐 인계동으로는 갈 수 있겠죠. 뭐 여기서, 여기서 뭐 인계동 못 가겠습니까? 자, <laughs> 일단, 일단 좀 쫄리기는 한데, 어, 기사분이 두 분, 두 분 있네요. 두 분. 한 명만 더 있으면 인계동 택시 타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화이팅 해보시고요. 자, 저는 콜을 대기를 하겠습니다. 네, 카카오맵 위치 공유 서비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카카오맵으로 들어가시 가지고, 어, 여기 맨 위에 요 화면을 눌러 보겠습니다. 눌러 보시면 여기 태, 톡친구 위치 공유라고 있는데 이거 그냥 하시면 안 되고요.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카카오톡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시고 톡친구 위치 공유를 눌러 보시면 아, 이런 식으로 자기의 위치가 표시가 되면서 공유가 되는 겁니다. 공유 버튼이 밑에 이제 저는 지금 해놨는데 공유 버튼이 이쪽에 생기거든요. 그 공유 버튼 누르면 카카오맵을 치면 인근에 우리 카톡 멤버들이, 우리 길박사 연합 멤버들이 계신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영상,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바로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우, 추워. 네, 지금 세 시 삼십육 분입니다. 아까 와, 향남에 도착한 게 두 시 한 십오 분 정도 됐었는데 지금 현재 시간이 세 시 삼십육 분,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인계동을 왔습니다. 아우, 셔틀이 시간이 한참 걸려요. 그건 뭐 한 사오십 분 걸리는 것 같은데 보니까. 아, 춥고 배고프고 아이고 죽겠습니다. <laughs> 아, 정말 꼴 없네요 정말. 아, 정말 뜬구름만 잡고 다니네 진짜 오늘. 아, 이거 어떻게 해서 살아남나. 아, 여기 코리아나 나이트 앞으로 가서 서울 택시 타고 또 강남을 들어가야 되나 고민입니다 지금. 고민이 되네요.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지. 아, 정말 올라가는 콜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정말 타고 넘어갈 수 있을지 염려가 됩니다. 자, 코리아나 나이트 앞에까지 왔는데, 아유, 기사님들만 많고, 기사님들 막 서울 가려고 네 명씩 짝지어 있는 거 보이네요. 저는 순번에서 열애됐습니다. 아, 인덕원이라도 나가야 되나, 셔틀 타고. 아, 정말 아주 죽겠네 진짜. 코리아나 나이트도 문 닫았습니다. 오늘 목요일 세 시 삼십칠 분인데 나이트가 문을 닫았어. 이거 도대체가 이거 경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진짜.
아, 출출하니 여기서 뭐 좀 먹고 가야 되나? 아, 대충 때우면 또 아침에 또 밥을 먹어야 되고 여기서 제대로 된 식사를 해야 되나 고민입니다. 지금 한 1시간 반 정도? 어떻게 됐든 간에 뭐 올라가면 동네에서 식사하고 소주 한잔 먹고 들어가는 게 좋긴 한데, 아, 일단 고민입니다. 어떻게 될지. 자, 상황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정말 지겹습니다. 지금 지금 현재 시간이 네 시 십일 분이에요. 아, 인계동에서 또 택시 타고 여기 인덕원 왔습니다. 인덕원. 정말 오늘 개망이에요, 개망. <laughs> 아, 정말 미치겠네 진짜. 어? 인덕원 왔는데 여기서 또 왜 여기서 내렸냐? 강남 가는 그 인덕원에서, 아니, 인계동에서 강남 가는 택시를 못 타가지고 인계동으로, 아니, 인덕원으로 그냥 온 거예요. 와가지고 여기서 또 강남 가는 택시를 하기 위해서, 야, 향남에서 강남까지 구천 원. <laughs> 거의 죽음이네, 죽음. 망했습니다. 오늘 개망했어요 진짜. 매출 십오만 원에 꼬꾸라졌습니다. 근데 또 사람이 또 여기서 죽으라는 법은 없지. 또 재수가 있으면 또 하나 타고, 지금 이, 그 목적지 배차를 이빠이 신청해놨습니다. 지금 탔다 하면 한 사만 원, 오만 원짜리로 재수 좀 하나 탈 것 같은데, 아, 정말 기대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되면 말고. 아, 네, 지금 교보타워 왔습니다. 교보타워 또 택시 타고. 자, 여기 보이시나요? 원할머니 국수 보쌈. 여기 가서 보쌈에다가 소주 한잔 하고 이 친구하고 <laughs> 소주 한잔 하고 퇴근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아, 오늘 좀 쪽팔린 매출인데 그래도 나름 고생했습니다. <laughs> 좋아요, 구독, 댓글 이빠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쪽팔.